요것도 보면 별거 아닌데 여기도 이제 장타 치는 선수들은
네. 네.
그때 이대호 같은 선수들은 옛날에 칠 때는 주황색을 많이 했고 옛날에 이승엽 선수도 내가 한 4년을 만들었어요.
네. 아, 이승엽 선수요?
예, 그래서 이승엽 선수는 56구 홈런 일단은 쓰는 사람이 좋게끔 만들어주는 게 책임이지.
네. 네.
예. 아무리 만든 사람이 잘 만들어도 쓰는 사람이 안 맞으면 그거는 무용지물이니까. 이게 회사 생활하는 것 때문에 언제까지 기한이 딱 있는데 그거는 내일이다 보니까 내가 힘이 닿는 데까지는 앞으로 뭐 5년 할지 1년 할지.
네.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예.
네.
야구 방망이 한 지는 44년.
사장님, 제 옆에 보니까 배트가 많이 있어요.
고등학교 지방에서도 많이 와요. 지금 서울에서도 온다고. 서울 내일도 경기도 하남시에서도 오실 거예요. 모레도.
아,
학생들이 그 고등학교 다니는 학생들은 되지만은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올라간다는 자기 스타일을 잘 모르거든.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만들어가 만져보고 그 여기 있는 걸 만져보고 해가지고 그 자기 손에 맞는 걸 사가려고.
그럼 거의 뭐 맞춤을 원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사장님한테 이렇게 오는 거네요.
그렇지. 근데 1, 2번을 치느냐 3, 4번 치느냐 그걸 모르거든. 1, 2번 치는 사람들은 좀 단타로 치고 3, 4번 치는 선수들은 장타 치기 때문에 스타일이 1, 2번은 미들타 안으로 무게를 당겨주고 또 3, 4번 치는 사람들은 top 스타일 해가지고 무게를 끝으로 주고 하다 보니까 좀 틀리지.
네.
그리고 옛날에 이승엽 선수도 내가 한 4년을 만들었어요.
아, 이승엽 선수요?
예, 그래서
네. 이런 기계들은 다 어디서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이 기계하고는 일본 사왔어. 일본, 저거 기계 일본 거 밑에 보면 마크가 일본에 있어요.
아, 이것도요?
예.
어,
이것도 일본, 이건 일본 건데, 이것도
네.
옛날에는 우리나라는 이런 기계가 큰 용도가 없게 안 만들었어요. 안 만들어가 이건 일본에서 사고 저것도 일본 거고 나머지는 내 본인이 할배가 지금 용접 같은 거 잘하거든.
네.
그래 다른 건 내가 다 만들고.
아,
예. 이거는 샀어. 이 기계는 500만 주고 하루에 사가, 이거는 샀는데 나머지는 요런 거 사고 저런 건 내가 다 만들, 나무곡 만들고 저런 것도 마찬가지.
네. 다 배트 만드는 데 사용되는 거예요?
그렇지. 배트 만드는데 별거 아닌데 있어야 돼. 없으면 안 되니까.
네. 나무인 것 같은데 어떤 나무예요?
단풍나무, 단풍, 예.
음.
단풍나무인데 나무를 이제 야구 방망이 깎을 때는 첫째는 그 손잡이를 어디를 깎으지 잘 봐요.
네.
손잡이 쓸 때는 나무가 깨끗해야 되고 헤드는 좀 나빠야 되는데 이제 나무를 판단해야 돼.
네.
그래 무게도 좀 무겁게 쓰는 사람, 가볍게 쓰는 사람 깎기 전에 원목을 둥그런 걸 저걸 달아보고 이거는 900짜리 만들어야 됐다. 이거는 805짜리 만들어야 됐다. 나무를 깎기 전에 선별을 해야 돼.
네.
무조건 깎으면 무게도 안 맞고 또 그 뭐야 구격도 안 맞고 하니까 나무를 선별해야 돼.
이게 어떤 나무라고 하셨죠?
단풍나무.
단풍나무가 뭐 배트에 좀 적합한 나무예요?
미국에서 수입을 해보니까 괜찮아. 근데 요즘은 근래는 프로 아마 거의 다 100% 단풍나무라.
아,
예, 이거는 잘 부러지도 부러지지만은 시합도 써도 되고 연습도 써도 되고. 그리고 이제 이것도 이제 좀 무거운 거는 연습 때 치고 가벼운 거는 시합 치고. 그리고 요새는 아마고 프로 전신 단풍나무 이거예요.
중고등학생들도 이제 다 단풍나무로 써요?
그렇지. 중학교는 알루미늄 쓰고.
아, 학교 야구부에서도 배트 구매하시고, 그다음에 야구 동호회에서도 구매하시고.
그렇지. 이제 그 학교가 좀 재정이 있는 학교는 그래 하더라.
네.
다른 데도 마찬가지지만은 학교가 좀 잘 되는 데는 동문에서 후원을 많이 해주더라고 하는데 또 안 하는 데는 안 하고.
네. 아, 그럼 혹시 한 자루에 어느 정도 비용으로 좀 판매하시는 거예요?
나는 이때까지는 하나에 12만 원 받는다고 했는데
네.
올해부터 달러가 올라가 수입하기 가격이 엄청 차이 나버린 거야.
그쵸.
그래 이제 제일 비싼 건 15만 원 받는다고 이래 해놨는데 암만 싸도 20만 원 줘야 되지 요즘은 다른 사람은.
네. 근데 요새 환율이 많이 올라서 진짜, 네, 더,
예, 그래서 나는 이제 이때까지 몇 년 동안 마늘 12만 원 받는다 해놓고 10만 원 세 개 보면 하나 더 줘보고 이래가지고 뭐 10만 원도 치다가 8만 원 치다 이랬는데 올해부터 더 받는다고 가격표를 만들어 놨는데도 뭐 그래 안 되더라고.
네. 네.
그래가지고 마늘 뭐 가격이 들쑥날쑥해 내 거는.
네. 그게 보호장구예요?
예, 손가락이 막 돌아가면 되면 손이 저가거든.
아,
그래서 이걸 끼면 좀 좋은 거예요.
장갑은 따로 안 끼세요?
장갑 끼면 걸리면 안 돼. 위험해.
아, 그렇구나.
예.
방망이 만드는데 그런 규격 같은 게 있나 봐요.
그렇지, 이제, 왜, 손이 작은 사람은 좀 작게 해야 되고, 손 큰 사람은 좀 크게 하고, 그렇게 해서 장타 치는 선수들은 길게 하다 보니까 거의 뒤에까지 일자로 하고, 단타 치는 사람들은 짧게, 1, 2번 치는 사람들은 짧게 하다 보니까 뒤가 이제 좀 이렇게 굵고, 방망이 길이도 차이 나지.
네. 네.
3, 4번 친 사람들은 프로는 34인치 쓰고 4인치, 안 그러면 33, 33 맞는데, 고등학교는 주로 33하고 33 반을 많이 쓰는 거예요.
우리나라 프로야구 그 KBO라고 하잖아요.
예, 예.
거기도 이런 배트 그 규격이 있나요?
그렇지, 이거는 KBO에서는 그게 규정이 있어요.
네.
그것도 그 KBO 그때는 가면 요즘은 하는데 옛날에 가면 회의를 했어요. 회의를 하면은 규격을 갖다가 마크도 그 길이가 얼마, 폭이 얼마, 그 KBO에서 정해준 대로 해야 되지. 우리 임의대로 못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또 가운데 공인 마크도 프로는 무궁화 같은 건 동그란 거고 아마는 K자고. 그 이제 프로하고 주문 오면은 프로냐 아마냐 그걸 물어보고 해서 해야 되지. 프로인데 아마 마크 찍어주면은 시합 때 못 쓰는 거고. 그 무게를 끝으로 주는 거하고 안을 주는 거 이것도 밸런스는 맞춰야 돼. 그냥 깎으면 안 되고. 무게를 어느 정도 이건 좀 무거운 거 트레이닝 해야 되는데.
아, 여기서 이제 무게 재는 거예요?
예.
여기서 말은 구력도 여기서 맞추고, 무게도 여기서 맞추고.
네.
아, 예. 이거 다, 선수가 다 틀리니까, 이 롯데 이대호 같은 선수들은 옛날에 있을 때는 주황색을 많이 했고, 예, 이승엽 이런 선수도 검정색을 많이 하고,
음, 네. 아, 주황색이요? 네.
이래가지고 칠을 한두 번 아니고 한 세 번, 네 번 해야 돼.
네.
그러면 이제 다 하면 거의 인쇄하기 전에 이 정도 나오지, 이 정도로.
네네네.
예. 그 인쇄는 여기서 하는 거고.
뭐라고 마크가 있는데, 길이요?
아, 그 길이. 길이, 이거는, 그 배트 길인데, 건강이 허락할 때까지, 내가 몸 움직일 때까지는 해야 되고, 이거는 뭐 하기 싫을 때까지 해야지.
아, 배트 길이요? 네. 그러면은 좀 유명한 프로야구 선수들도 배트 좀 많이 만들어 주셨어요?
예, 옛날에 우리나라는 내가 프로는 제일 먼저 시작했지.
아,
해가지고 얘가 뭐, 우리나라 선수들 고참들, 김목년 씨, 윤동균 씨, 롯데 김종철 씨, 뭐 이런데, 이런 사람들 그때는 내가 다 썼고, 그때는 맞는 사람이 두 사람밖에 없었어요.
음,
한 82년도, 3년도는.
음,
그래서 잘 맞는다고 선수들이 많이 써줬고, 또 그때 신문, 스포츠 신문에도 많이 나왔고 했어요. 예.
아, 그러면은 이승엽 선수 말고 혹시 최근에도 혹시 좀 만들어준 선수 있으실까요?
제일 늦게까지 하는 박용택 선수.
아,
박용택 선수가 은퇴할 때 전화를 통화했는데, 한 1, 2분 통화해서 1, 2분 통화하게 돼. 박 선수, 아이고, 축하한다 하겠어요. 아이고, 잘 계십니까? 건강하십니까? 그래, 안부 묻고. 그러면, 그 다음에 한화의 김태균 선수.
사장님, 그럼 여기 뒤에 보면은 이 파란색 배트가 있고 그냥 나무 색깔 배트가 있는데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선수들이 그 뭐 프로도 마찬가지지만은 자기가 색깔을 좋아하는 색깔이 있어요.
네,
한 사람이 요즘은 그렇게 옛날에는 그렇게 안 가더라도 요즘 학교 오는 학생들이 세 개를 하더라도 하나는 나무색, 하나는 탄색, 하나는 또 손목은 나무, 헤드는 검정 이래가지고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을 해달라 하더라고. 야구 선수는 방망이가 자기 밥줄인데 자기 손이 잘 맞아야 잘 맞추고 잘 때리고 하지.
네.
만든 사람이 아무리 잘 만들어도 본인이 안 맞으면 안 되거든. 좀 성격이 예민한 선수들은 프로고 아마고 자기 쓰던 그 견본을 보내와요. 견본을 보내면 그거는 편하지.
그래서 색깔까지도 다 맞춰주시는 거네요.
그 색깔지. 색깔이 뭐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줘야 그래야 기분이 좋은 거지.
파랑,
자동으로 해보면 모양은 똑같이 나오는데 무게가 안 맞아요.
아, 어떻게 보면 그럼 손으로 만드는 게 조금 더 정확하네요.
예. 그렇지, 그렇지.
프로 선수들은 막 그 방망이 무게가 뭐 100g, 뭐 200g으로 엄청나게 좀 되게 차이가 많이 난다고 수작업으로 하는 게 훨씬 더 그 선수들 니즈에 잘 맞추게 할 수 있겠네요.
그렇지. 야구 선수들은 손잡이도 1, 2mm가 다 뜨거든. 요것도 보면 별거 아닌데 여기도 이제 장타 치는 선수들은
네. 네.
이제 Y자 해가지고 뒤에 한 35mm 정도 가고, 아니, 여기가, 요거 지름이.
네네네. 아, 이 길이가요?
그래서 좀 짧게 진 사람들은,
네네네. 네.
T자는 길게, Y자는 짧게.
네. 네. 1, 2번 치는 사람들은 여기를 짧게 만드는 거예요?
1, 2번 진 사람들은 겨우 좀 굵게 만들고, 3, 4번 진 사람들은 요 가늘게 만들고.
네. 장타 치는 홈런 타자들은 얇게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예, 우리 이승엽이나 이런 사람들은 롯데의 마에 이런 선수들은 장타다 보니까 이거 뒤가 가늘고 방망이를 길게 잡고, 이런 거는 탄색, 이런 건 탄색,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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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는 왜 검은 거예요, 앞에가?
또 이런 거는, 이거는 불로 태운 거지, 지금. 이게 탄색하는데,
네.
옛날에는 또 이거 한 3년 전에는 풀을 때는 이거 많이 썼는데 안 쓰다가 요새는 한, 근래는 한 5년까지, 5년 전부터는 이런 걸 많이 쓰는 거예요, 지금.
일부러 태운 거예요?
그렇지, 이제 요거는 일부러 태우는 건데, 선수들이 이것도 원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되면 뭐가 더 좋아지나요?
아, 근데 좋아지는 게 아니라 자기 기분으로.
이렇게 색 디자인이 다르게 이렇게 한 거네요?
그지, 칼라가 이제 여기는 맞는 부분이 나무색이고, 손잡이가 검정이고, 여기는 또 맞는 부분이 검정이고, 손잡이가 나무색이고, 이제, 예.
네. 그러네요. 여기는 또 일부러 태워서 좀 더 멋있게 하려고 이렇게 한 거고요.
예. 그렇지, 이제 뭐, 그런 뭐, 멋있게보다도, 그 쓰는 사람이 자기가 마음에 들어야 잘 맞추고 잘 때리지.
네. 네.
안 맞는 거 야구 선수는 방망이가 무기인데 안 맞는 걸 자꾸 억지로 쓰려고 하면 안 되거든. 그래서 일단은 쓰는 사람이 좋게끔 만들어주는 게 책임이지.
네. 네.
예. 아무리 맞는 사람이 잘 만들어도 쓰는 사람이 안 맞으면 그거는 무용지물이니까. 이게 회사 생활하는 것 때문에 언제까지 기한이 딱 있는데 그거는 내일이다 보니까 내가 힘이 닿는 데까지는 앞으로 뭐 5년 할지 1년 할지 그거는 모르, 계약은 없고 할 때까지는 그래 이거라도 일이라도 있으니까 내 마음도 편하고
네. 네. 그럼 사장님에게 야구는 좀 어떤 의미이실까요?
선수들이 내가 가지고 홈런 채택하고 그래 그것이 연락 오면은 기분이 좋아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